예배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 또 익숙하지 않고 낯설 수도 있을 텐데 또 잘 따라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고개 들고. <laughs> 아, 이건 해야 돼요. 항상 고개 들고 가슴 펴고 손 펴고 깊이 호흡하시고 그리고 살짝 미소, 자, 이렇게 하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새벽 현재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방사능 구름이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수십만 명이 고향을 떠나야만 했는데요. 바로 그해 독일의 사회학자 울리히 백이 위험사회라는 고전을 펴내면서 현대사회를 가리켜 인간이 만든 과학기술이 오히려 인간을 위협하는 사회라고 진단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있어야 되는 과학기술이 우리를 오히려 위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험에 처해 있다, 위험사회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가 말하는 위험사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제조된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위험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연재해가 아니라 인간이 만든 기술과 시스템이 우리 자신을 위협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불확실성입니다. 체르노빌처럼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것이죠. 그 이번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도 그런 일이죠. 셋째, 신뢰의 붕괴입니다. 전문가도 정부도 심지어 우리가 만든 것조차 믿을 수 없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책이 출간된 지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우린 지금 어떤가요? 불행히도 여전히, 아니 더 심각한 위험사회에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핵무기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기후위기는 더 심각해졌으며 현재 인공지능은 이제 무섭기까지 합니다. 과연 내 직장, 건강, 가족, 미래는 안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무엇에 기대어 살아갈 수 있을까요? 흥미롭게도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도 비슷한 질문을 했더랬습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무너지는 것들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좋을지 두 가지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을 떠서 경계하는 삶입니다. 바로 앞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여덟 번의 화 있을진저를 선포하시며 여덟 가지 화에 대해 설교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시전하셨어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여덟 번이나. 그래서 저주 여덟 가지 화에 대해 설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다음에 그 직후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자, 저주에 대한 설교를 마치시고 이제 성전을 나오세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성전 바깥으로 자리를 옮기는 정도가 아닙니다. 에스겔 십일 장 이십삼 절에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기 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구상에서 사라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 동쪽 산 감람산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에스겔서에 쓰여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님께서 정확히 같은 경로로 성전을 떠나서 동쪽 산 감람산으로 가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지 않으십니다. 그때 예수님을 따라 성전 밖으로 나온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보시라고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그들은 웅장한 성전 건물을 가리키며 너무 멋지지 않냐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저거 좀 보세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헤롯이 지은 성전은 정말 장관이었는데요. 성전 외벽은 금으로 덮여 있어서 햇빛을 받으면 눈이 부실 정도였고요. 덮이지 않은 부분은 눈처럼 하얀 대리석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바라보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있고 사십 년 뒤 로마 장군 티투스가 예루살렘을 포위했는데요. 당시 현장에 있었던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상황을 생생하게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팔월 한 로마 병사가 불타는 횃불을 이제 그 기록에 보면은 나도 모르는 힘에 이끌려라고 돼 있어요. 그 병사가 불타는 이 횃불을 성전에 던지게 되면서 거대한 불길과 함께 성전이 무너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비명을 질렀고요. 로마군은 광란 속에서 성전의 보물들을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불길이 너무 뜨거워 성전 내부와 외벽을 덮고 있었던 금 장식들이 녹아내리고 이 녹은 금은 돌과 돌 사이의 틈으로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불이 꺼진 후 로마 제십 군단은, 저도 그랬을 것 같긴 한데요. 이 로마 제십 군단은 금을 찾기 위해서 모든 돌을 하나하나 다 뒤집어 버립니다. 그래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전혀 과장이 아니었던 겁니다. 현대 고고학도 이를 증명합니다. 성전산 기슭에서 발견된 거대한 돌무더기들, 성전으로 올라가던 계단을 지탱하던 로빈슨 아치의 파괴된 흔적, 헤롯 시대 거리 위로 쏟아져 내린 거대한 돌들 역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라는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록에 보면은 그렇게 돌에 그 녹아 흘러 들어간 그 금들을 다 뜯어냈잖아요. 그래서 로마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금값이 폭락을 합니다. 금이 갑자기 많이 유입이 돼서. 그래서 절반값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요. 그만큼 예루살렘 성전에 금이 많이 있었다. 이제 감람산에 도착한 제자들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며 두 가지를 조용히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것은 그 당시는 물론이고 오늘날이야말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말씀입니다. 사람이 제일 믿음직스럽지만요, 사람이 가장 또 불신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사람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세요. 주님, 어떻게 해야 되죠?
도대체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래. 이것만큼 중요한 예수님의 경고가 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들은 단순히 종교적 사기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신천지와 최근 내부 폭로가 이어지고 있는 통일교는 물론이고 혹 불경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교회도 그렇고요. 저 역시 예외할 수 없습니다. 얼마든지 미혹할 수 있고요. 또 미혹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조심하고 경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저 경계하시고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 조심하시고 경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깨어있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목사 말을 따라가라라고 하지 않았어요. 교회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지 않았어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너희가 주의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문화와 문명이 발달한 오늘날 사회, 정치, 경제적 구원자들을 포함할 수 있는데요. 이것만 있으면 행복해질 거야 라며 속살거리는 모든 것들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들은 돈만 있으면, 권력만 있으면, 명예만 있으면, 기술만 있으면, 누구만 있으면 또는 무엇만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들이겠죠. 잠에서 깨어나기 전까지는 내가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깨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팔 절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여기서 재난의 시작이라고 번역된 그리스어 단어는 오딘입니다. 오딘은 출산의 고통, 즉 산고를 의미합니다. 흥미롭게도 유대 전통에는 메시아의 산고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메시아 시대가 오기 전에 큰 고통이 있으리라는 믿음입니다. 출산을 해보신 어머니들이라면 아마 잘 아실 텐데요. 출산이 가까울수록 진통의 빈도와 강도가 증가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한 번 시작된 산고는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난리, 즉 전쟁과 전쟁의 소문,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진통과 산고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예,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닙니다. 끝 아니에요. 고통과 산고가 있겠지만 아직 끝은 아닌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서론에서 언급한 위험사회 특징이라고 봅니다. 바로 위험이 누적되는 것입니다. 이건 되돌릴 수 없어요. 고통이 시작된 거예요. 이십 세기 들어와 두 번에 걸친 세계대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으로 십사만 명, 그리고 사흘 뒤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으로 칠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괴산 인구가 삼만 오천이 넘습니다. 그러면 괴산이요, 여섯 번 사라진 셈입니다. 괴산 여섯 개 사라진 거예요.
인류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멸망시킬 수 있는 무기를 갖게 된 겁니다. 인류를 자멸하게 만드는 무기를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들어오면 기후위기가 인류를 위협하게 됩니다. 작년에 이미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를 넘어섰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미 설교를 했으니까 더 이상 기후위기에 관한 내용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전문가들 사이에선 기후변화에 이어서 기후위기, 그리고 지금은 기후파국 또는 기후지옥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 하잖아요. 올해가 가장 시원한 여름이라고요. 그런데 최근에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위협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 세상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퍼포먼스를, 훌륭한 퍼포먼스를 내놓을지도 몰랐어요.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났는데요. 현재 에이아이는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의사보다 진단율이 더 정확하고요. 변호사보다 더 빠르게 법률 문서를 작성하고 판례들을 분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고도로 발달된 에이아이 기술이 어디로 향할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일반 인공지능과 초인공지능, 에이지아이, 에이에스아이에 대한 기대와 우려, 거기에 휴머노이드까지 불확실합니다. 그래서 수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물론이고 에이아이가 인간을 조종하며 심지어 스카이넷이라는 영화의 인공지능처럼 인간을 적으로 인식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들이 차례로 왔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데 있죠. 없어지지 않습니다. 누적됩니다. 앞으로 위험은 더 누적될 테죠. 핵무기는 여전히 존재하고요. 기후위기는 더 심각해져 가고 있으며 거기에 에이아이까지 우리를 위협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딘 산고입니다. 점점 더 강해지고 빨라지며 되돌릴 수 없는 진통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 나와요. 이것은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가장 덜 신경 쓰는 것들이라 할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저 이것을 원인과 결과로 나누어 봤습니다. 원인은 십이 절 불법이 성함으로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말 그런 것 같지 않나요? 법은 더 강하고 더 촘촘한 것 같은데요. 그 사이사이에, 그래서 법꾸라지라는 말 있잖아요. 법기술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실제로. 자, 불법이 성합니다. 이것은 무법, 무질서를 뜻하는 그리스어 아노미아로 단순히 법을 어기는 것만이 아니라 권위에 대한 거부, 특별히 하나님의 법을 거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즉, 나는 어떤 권위에도 복종하지 않겠다는 자기중심적인 태도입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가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결국 사랑이 차갑게 식어 자기중심성에 사로잡힌 결과 십 절부터 많은 사람이 실족하고요. 서로 잡아주고, 잡아주고가 뭐냐면요. 서로 배신하는 거예요. 배신하고 서로 미워하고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결과는 또다시 원인으로 작용해 불법이 성행하고 사랑이 식어져 자기중심적이 되고 마는 악순환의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예요.
교우 여러분, 이 시대를 보면 정말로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있다고 우리가 믿었던 가정에서 그렇고요. 사랑이 넘친다고 하는 교회에서 그렇고요. 사회에서 그렇고요. 신뢰가 무너지고 사랑이 차가워지고 있음을 보고 듣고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위험사회의 가장 큰 위험 아닐까요? 건물이 무너지는 것보다요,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야말로 더 큰 재앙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자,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끝까지 견디며 전하는 삶입니다. 비록 많은 사람이 실족하고 배신하고 미워하고 사랑이 식어가는 삶의 한복판에 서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견디는 것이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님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악착같이 버텨서 구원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며 믿음을 가진 사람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즉 구원을 증명하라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특징이 바로 인내하고 견디는 것임을 말해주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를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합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방주의 특징은 무동력입니다. 동력이 없어요. 엔진도 돛도 노도 없습니다. 무방향의 방향키도 없습니다. 길이 백삼십오 미터, 폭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의 거대한 상자일 뿐입니다. 그냥 상자예요. 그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속도를 위한 설계가 아니라 견디기 위한 설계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동력이 되기를 포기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파도가 치면 파도에, 바람이 불면 바람에 맡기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자신의 동력으로 홍수를 헤쳐나가려 하는 대신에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믿고 의지하고 맡기는 것이 바로 테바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출애굽기 이 장에 나오는 모세의 갈대상자 역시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방주에 비해 갈대상자는 성냥갑 정도도 안 되겠죠. 성경은 노아의 방주와 모세의 갈대상자를 동일한 단어로 기록했습니다. 왜일까요? 테바의 특성 크기가 아니라 무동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방주도 모세의 갈대상자도 자체 동력 같은 건 없습니다. 진행 방향, 진행 속도, 정지 장소 등등 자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장치가 전혀 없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든 속도가 빠르든 늦든 어디에서 멈추든 모든 결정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즉 철저하게 하나님께 위임한 것이 바로 이 테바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와 모세의 갈대상자는 동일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구원의 테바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멘 할 수 있지만요, 이렇게 사는 삶이 쉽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어려워요. 운동에서 가장 힘든 게 그거라잖아요. 힘 빼는 거.
운동할 때 가장 힘든 게 힘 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힘 빼는 게 가장 힘든 거예요. 테바가 그 원리입니다. 위험사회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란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핵무기도 기후위기도 인공지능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견디는 것입니다. 각자의 인생이 노아의 방주처럼 거대해 보일 수도, 반대로 모세의 갈대상자처럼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마다 인생을 어떻게 해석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든 스스로 인생의 동력이 되기를 멈출 때 나의 삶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에 의한 구원의 테바가 되어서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가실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끌어 가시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견디는 건 뭘까요? 한 번에 하는 것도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순종입니다. 즉 하루하루 해나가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일 또 그분을 신뢰하며 어제 실패했더라도 오늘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나 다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자녀들에게 너무 고마운 게 이 부분이에요. 이제 그런 거죠. 이제 울어요. 애들이 너무 힘들어서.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래, 울면서 해. 울어도 가는 거야. 넘어져도 실패해도 죄송합니다. 자빠져도 다시 일어나서 <laughs> 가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 순간 그분을 붙잡고자 손을 뻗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늘 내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손을 뻗어서 주님을 붙잡고자 하는 겁니다. 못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뻗는 겁니다. 이것이 끝까지 견디는 자의 모습입니다. 이제 끝으로 예수님은 견디는 자의 특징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견디는 것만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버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내가 증거하려면요, 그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버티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삶을 지속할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보여요. 그러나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지는데 바로 그때 빛은 더욱 밝게 빛나기 마련이고요. 미혹과 배신이 있지만 진실한 믿음은 그 순간에 더욱더 선명해지는 거고요. 사랑이 식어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더더욱 따뜻하게 우리를 품을 수 있는 법입니다. 이것이 곧 견디며 전하는 것입니다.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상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십삼 절인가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 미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여러분들을 미혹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재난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끝은 아닙니다. 산통은 시작되었지만 아직 출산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즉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긴장 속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맞이하는 새벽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새벽이 너무 싫어요. <laughs> 일어나서 이 자리에 서면 좋아요. 근데 그 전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뭐 저만 그럴까요? 직장에 출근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 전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이불 밖은 위험해요. 이불 속이 가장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과 같아요. 해 뜨기 직전의 새벽은 깨어나야 할 때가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비록 힘듭니다. 비록 고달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지 않고 미혹되지 않고 끝까지 견디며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깨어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눈을 떠서 경계하며 견디고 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울리백이 진단한 위험사회, 우리는 그 한복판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웅장했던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금으로 덮였던 벽돌, 하얀 대리석으로 지어진 건물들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았습니다. 요세푸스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기록했던 아름다운 성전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나 성전은 무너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건물은 파괴됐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것들은 사라졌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 저처럼 산고를 직접 겪지 않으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힘겨운 산통 끝에 마침내 새 생명의 탄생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산모가 진통을 겪으면서도 새 생명을 기대하듯이 우리도 이러한 위험과 위기 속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위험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은 우리가 만든 것을 믿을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이 우리를 위협하고요. 우리가 세운 제도가 삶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쌓은 업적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만든 게 아닌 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만들지 않았어요. 그분은 우리가 선택한 구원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시며 우리가 세운 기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놓으신 기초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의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창조주가 아닙니다. 그분이 창조주이십니다. 우리가 만든 것들은 무너지지만 우리를 만드신 그분은 영원하시며 우리의 계획은 실패하지만 우리를 계획하신 그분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위험사회는 계속될 것이고 산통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핵무기가 있어도 기후가 파국으로 치달아도 문명과 기술이 인간을 위협하고 비록 사랑이 점점 식어져가는 현실을 막을 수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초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은 바꿀 수 없어도 내 선택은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부디 미혹을 경계하고 끝까지 견디어 복음을 전하며 무너지는 것들 앞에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기초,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